다니엘528 l후아유 2023년 6월 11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에는 잠언 15장 1절 앞에 섰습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언어 사용에 있어서 유순한 대답과 과격한 말을 대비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오늘 주일을 맞이하여 언어 금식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꼭 필요한 말, 해야 될 말만 하고 필요 없는 말은 하지 않고 하나님과만 소통하는 귀한 하나님의 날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